오늘은 혀에 자주 생기는 혓바늘과 관련된 중요한 건강 정보를 다뤄보겠습니다. 특히 혓바늘이 반복해서 특정 자리에 생긴다면 구강암을 의심해봐야 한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혓바늘과 구강암의 연관성, 그리고 예방과 관리 방법에 대해 초반부터 중요한 정보를 전해드리겠습니다. 먼저 혓바늘이 생겼을 때 가장 먼저 할 일은 충분한 휴식을 취하고 면역력을 높이는 것입니다. 항균 효과가 있는 가글로 입안을 헹구면 염증이 악화되는 것을 막을 수 있죠. 자극적인 음식이나 흡연은 입안에 자극을 주어 증상을 악화시킬 수 있으니 피해야 합니다. 대부분의 경우 혓바늘은 특별한 치료 없이도 일주일 내에 자연스럽게 나아지지만 통증이 심하거나 자주 재발하는 경우라면 병원에서 스테로이드제를 처방받는 것이 좋습니다. 이 부분에서 중요한 점을 꼭 기억하세요. 만약 혓바늘의 크기가 점점 커지거나 통증 없이 혀에 볼록하게 올라온 것이 같은 자리에 반복해서 생긴다면 구강암의 가능성을 반드시 고려해야 합니다. 이런 경우에는 즉시 이비인후과 전문의를 찾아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혓바늘이 단순한 면역 저하나 과로 때문일 수 있지만 반복적으로 특정 자리에 생기고 통증이 없다면 더 심각한 문제가 있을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혓바늘이 왜 생기는지 알아보겠습니다. 혓바늘은 혀 표면에 작은 궤양이 생기거나 미각을 담당하는 혀 유두에 염증이 생겨 붉게 솟아오르는 증상입니다. 혓바늘이 생기면 음식이나 음료가 닿을 때 통증이 느껴지고 맛을 잘 느끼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주된 원인은 면역력 저하입니다. 과로나 스트레스로 인해 면역력이 떨어지면 혀에 작은 상처나 염증이 생기기 쉽습니다. 특히 면역력이 떨어지면 침샘의 기능이 저하되어 침분비가 줄어들고 이로 인해 입속 세균으로부터 보호하는 항생물질의 양도 줄어들어 혓바늘이 쉽게 생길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혓바늘을 예방하는 방법은 무엇일까요? 첫째로 충분한 수면과 스트레스 관리가 중요합니다. 둘째로 비타민이 풍부한 과일과 채소를 섭취해 면역력을 높이세요. 파프리카, 바나나, 토마토 같은 과일과 채소는 비타민이 풍부해 면역력 증진에 큰 도움이 됩니다. 반대로 자극적인 음식이나 뜨겁고 딱딱한 음식은 혀에 상처를 줄 수 있으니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혓바늘 예방에 도움이 되는 간단한 입 운동을 알려드릴게요. 입을 다문 상태에서 혀를 잇몸에 대고 세 바퀴 돌린 다음 반대 방향으로도 세 바퀴 돌려줍니다. 그 다음 턱뼈 아래에 위치한 침샘을 둥글게 천천히 마사지하세요. 하루에 사 회 정도 반복하면 타액 분비를 촉진시켜 혓바늘 예방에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마무리하겠습니다.
혓바늘은 대부분 큰 문제가 아니지만 반복되거나 특정 자리에 생긴다면 구강암을 의심할 수 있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 혓바늘이 단순한 염증인지 더 심각한 문제의 신호인지 잘 판단하고 필요시 전문의를 찾아가세요. 지금부터 혓바늘 예방을 위한 방법을 실천해보세요. 건강한 구강 상태를 유지하는 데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